우리 윤석열 김건희가 들을 수 있게 분노의 함성 한번 질러보겠습니다. 함성 시작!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윤석열이 계엄에 대해 사과 한번 제대로 한 적 있나요?
없습니다.
통일교로부터 일억에 가까운 뇌물을 받았음에도 샤넬백 숨기기에만 급급한 특급 범죄자 김건희까지 윤석열 김건희를 즉각 구속해야 할 이유는 지금 이 순간에도 쌓여만 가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이런 윤석열 김건희에게 힘차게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내란 수괴 대선 지휘 윤석열을 즉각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특급 범죄자 김건희를 즉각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투표.
강인한 의지, 굳건한 정신, 불꽃 심지가 되어 흔들리거라 흔들리거라 광장이 채워지도록 우리의 열정을 따라 세차게 더욱 세차게 꺼질 수 없는 투쟁의 불꽃 우리의 심장을 뜨겁게 하리라. 촛불이 세차게 타오르거라 승리의 더 정신 춤을 추리라.
마포 은평 서대문 공동대표 오재란입니다. 내일부터 목요일, 금요일에 사전투표가 시작되고 유월 삼일 본투표가 있습니다. 국민이 주인인 나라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을 되살리기 위해 투표를 해야 내란을 종식시킬 수 있는 대한민국의 운명이 결정됩니다. 이번 대선은 대한민국이 회복과 성장으로 다시 일어설 것인지 아니면 내란 세력에게 발목을 잡혀 이대로 주저앉을 것인지 결정할 절체절명의 선거입니다. 구호 힘차게 외쳐봅시다. 투표 항쟁으로 떨쳐나서 내란 세력 응징하자!
응징하자! 응징하자! 응징하자!
내란 앞에서 여러분 중립이 있을 수 있나요?
없습니다.
네, 민주시민과 내란 세력과의 싸움인 이번 대선에서 우리가 반드시 압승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압승해서 내란 세력을 철저히 응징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함께 구호외치겠습니다. 잊지 말자! 십이 삼 내란! 내란 수괴 응징하자!
응징하자! 응징하자! 응징하자!
두
와!
아, 이제 대선이 육 일 남았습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 우리의 노력이 결실을 볼 수 있도록 남은 육 일 거세게 몰아쳐 봅시다. 그동안 언론 등에서 충분히 다루지 않았기에 우리가 직접 더 강하게 주변에 알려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왜 이번 대선이 열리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의 대답을 찾는 것이야말로 그 어떤 뉴스보다도 중요합니다. 윤석열이 군사 쿠데타를 일으킨 결과로 열리는 이번 대선의 본질은 오로지 내란의 종식과 심판입니다. 계엄은 해제되었지만 내란은 여전히 지속 중입니다. 윤석열은 영화관에 들락거리지를 않나, 개목줄을 끌며 한강을 거닐지를 않나, 마치 개선 장군이라도 된 듯이 활개를 치면서 얼굴을 치켜들고 대선을 지휘하고 있습니다. 법관이란 자들은 헌법에 명시된 국민의 투표권을 침해하는 한편 한가롭게 룸살롱 접대를 즐기며 내란 우두머리를 탈옥시키기도 했습니다. 정치검찰은 여전히 김건희 수사는, 수사는 똑바로 하지도 못하면서 어제 이재명 재판에서는 증거나 사실관계 확인도 없이 앵무새처럼 떠들어대면서 여전히 내란 세력의 하수인임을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내란의 무리들은 후한무치하게도 내란으로 치러지는 이 대선에 후보들을 내고 표를 구걸하고 있습니다. 내란의 심판과 종식이라는 이번 대선의 본질은 내란 옹호적인, 노동 탄압적인, 인권 탄압적인, 혐중 조장적이고 전쟁 조장적인, 심지어는 성희롱적이고 성폭력적인 언사로 인해서 훼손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대한민국의 반헌법 내란 세력들 모두 어디로 보내버려야 합니까?
감옥!
어디로 보내버려야 합니까?
감옥!
공화국의 주권자로서 명령합시다. 구호치겠습니다. 내란 수괴 대선지휘 윤석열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이번 대선에서 우리 헌정수호 세력이, 우리 헌정수호 세력인 대한국민들이 내란 세력을 압도적으로 응징해야 합니다.
순간에도 내란 세력 재집권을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사활을 걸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저들은 정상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자들이 아닙니다.
맞습니다.
인면 수심보다 더한 악마요 괴물들입니다. 이제 악마와 괴물들을 제거하기 위한 시간이 왔습니다. 투표가 우리의 무기이고 광장이 우리의 무기입니다. 시간을 쪼개서라도 광장에 모여서 소리치고 항의하고 외칩시다.
와!
투표장으로 달려가서 내란 응징 투표를 합시다. 여전히 내란을 모의 중인 내란 수괴 윤석열을 하루빨리 구속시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촛불 국민의 의지로 그렇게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투표항쟁 떨쳐놔서 내란 세력 응징하자!
응징하자! 응징하자! 응징하자!
압도적 승리로 내란 세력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내란 수괴 대선주의 윤석열을 즉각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감사합니다.
와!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우리는 역사책에서 구한말 열강들의 싸움 속에 내정 간섭, 국론 분열, 위정자들의 능력 부족 등을 배우며 안타까워하고 한탄하면서도 과거의 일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과연 과거의 일이기만 합니까? 지금도 이 땅에서 과거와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 제이비어 브런슨 주한미 사령관은 우리나라를 가리켜 일본과 중국 본토 사이에 있는 고정된 항공모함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사실 저는 항공모함에 대해 잘 모릅니다. 그래서 찾아보니 항공기의 모체라는 뜻으로 항공기를 탑재하고 착륙, 이륙을 지원하며 해상에서 항공작전을 수행하는 군함이라고 합니다. 남의 땅에 들어가 약탈하고 학살해서 나라를 세운 역사를 가진 국가는 역시 우리 한반도를 점령과 침략자의 시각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땅이 항공모함이라는 건 결국 전쟁을 위한 도구로 사용하겠다는 말 아닙니까?
맞습니다.
한민족이 오천 년을 지켜온 이 땅을 브런슨이란 자가 비하하고 조롱하는 것도 모자라 미국을 위한 전쟁 수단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분노스럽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미국은 마치 전 세계의 지도를 펴놓고 게임하듯 군인들과 무기들을 옮겨 놓으며 전쟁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오천 년 동안 이 땅을 아름답고 평화롭게 지키며 살아가는 우리 국민들을 도대체 무엇으로 보는 처사입니까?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이후 일본이 떠나자 점령군으로 들어온 미군입니다. 천구백팔십 년 오일팔 때 미국 군함이 부산에 들어왔다는 소식에 당시 광주 시민들이 광주를 구하러 왔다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미국은 전두환을 배후에서 지원하고 광주 학살을 승인했던 나라로 밝혀지지 않았습니까? 미국에게 묻습니다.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이 미국이 원하는 대로 하지 않는다면 전 세계 수많은 나라에서 저질러왔던 방식처럼 대한민국의 각종 제재와 간섭 그리고 전쟁을 일으킬 것입니까? 우리는 미국 때문에 분단 극복하지 못하고 이 땅 한반도가 불안하고 평화롭지 못하고 전쟁 공포로 살아가는 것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와우, 대단하시, 대단하십니다. 예, 존경스럽습니다. 예. 잘 모르시죠? 예. 예. 잘 모르실 거예요, 아마. 제가 싱어송라이터긴 해도 유명한 노래가 없어서. <laughs> 근데 그 유명한 노래가 하나 있긴 있어요. 개사곡인데. 이, 그네는 아니다. 이거 했었어요, 예전에. 예. 예. 아, 아직, 아직도 길거리를 활보한다면서요. 예. 예. 참. 예. 야간에 무기 들고 폭행하면 특수폭행이라고 그러거든요. 야간에 총 들고 특수계엄이잖아요. 특수계엄. 예? 어떻게 그런 사람이 거리를 활보하고 다니는지 모르겠어요. 이 사, 세상이 참. 예. 네, 처음 들려드릴 노래는 광주에 가면 돌고개라는 곳이 있어요. 예. 돌고개 봄이라는 노래를 먼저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주에 계신 어머니가 하신 말씀을 듣고 만든 노래인데요. 사람들 앞에서 처음 불러봐요. 예. 이게 광주 얘기라서 누가 되지는 않을까 싶어서 발표를 안 했는데 오늘은 그냥 불러보려고요. 예. 부르겠습니다. 꽃피는 돌고개에 바람 불면 지금도 들려오는 탱크 소리, 온몸에 소름이 돋소. 저기 거대한 뱃머리 위로 날아오르는 비둘기, 오색종이 하늘 위로 바람이 불면 백고동 소리 높이 울며 바다로 떠난다. 담배 한 모금 태워 놓고 너를 보낸다. 오윤식이 나간다. 오 바다로 떠난다. 우리 윤식이 이젠 바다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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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고 조이고 기름지고 쇠를 녹이고 푸른 작업복 위로 소금 꽃 피면 여린 담쟁이 공장벽을 치어 오른다. 붉은 노을 바다 위로 바람이 분다. 오윤식이 나간다. 오 바다로 떠난다. 우리 윤식이 이젠 바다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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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누구는 뺏고 누구는 잃는가. 험난한 삶은 꼭 그래야 하는가. 앞서서 산 자와 뒤쳐져 죽은 자, 그 모든 눈에는 숨가쁜 눈물이 왜 이리 세상은 삭막해지는가. 아, 나는 오늘도 간절히 원하지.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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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음, 음.
힘찬 함성 질러보겠습니다. 함성 시작! 행진 시작합니다. 행진 시작하면서 노래 한 곡 힘차게 듣겠습니다.
원한다면 받을 수 있어.
불러주세요. 피켓 높이 들고 힘차게 행진해보겠습니다. 함성 시작!
그만의 기회가
따따따따따 윤석열 구속! 따따따따따 김건희 구속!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범국민 투표항쟁으로 내란 세력 응징하자!
응징하자! 응징하자! 응징하자!
룸살롱 접대 지귀연을 파면하고 즉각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이번에는 제가 투표하면 항쟁하면서 큰 목소리로 해보겠습니다. 투표!
항쟁!
투표!
항쟁!
투표!
항쟁!
투표!
항쟁!
투표!
항쟁!
함성 시작!
싸워왔다.
윤석열이!
너희는 이 땅의 국민이 아니다. 떠나라 떠나라 대한민국은 국민의 힘으로 지킨다.
구속하라!
지귀연을!
구속하라!
지귀연을!
구속하라!
이재명 생중계 낙선운동 대법원장 조희대도 있습니다. 구속하라 외쳐주십시오. 조희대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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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건희 방탄검찰 이창수도 있습니다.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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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속하라!
구속하라 얘기해 주십시오. 이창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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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성 시작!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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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속하라!
사법부가 보입니다. 분노의 함성 시작! 유월 삼일 완벽한 압승으로 내란 정당들을 완전히 쓸어버립니다. 고맙습니다. 대선은 지나온 대선과 정말 다릅니다. 내란 앞에 중립은 있을 수 없습니다. 목요일 금요일 사전투표 때 내란 세력들에게 단 한 표도 주지 맙시다. 함성 시작! 여러분, 목요일 금요일 내일과 금요일은 사전투표가 있는 날입니다. 십 분쯤 되고 투표장으로 가주십시오. 내란 세력들에게는 단 한 표도 주지 맙시다. 고맙습니다, 선생님들.
너희가 아무리 우리 눈을 가리워도 우리의 귀를 막고 입을 틀어 막아도
네, 피켓 높이 들고 함께 노래 불러보겠습니다. 윤석열을 즉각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투표항쟁 떨쳐나서 내란 세력 응징하자!
응징하자! 응징하자! 응징하자!
잊지 말자! 십이삼 내란, 내란 수괴 응징하자!
응징하자! 응징하자! 응징하자!
부정선거 음모론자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범 국민 투표항쟁으로 내란 세력 응징하자!
응징하자! 응징하자! 응징하자!
룸살롱 접대 직위원을 파면하고 즉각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네, 모두 함께 힘차게 독립군가 부르면서 오늘의 문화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신대한국 독립군의 백만병사야, 조국의 부르심을 네가 아느냐. 삼천리 삼천만의 우리 동포들 건지 너와 나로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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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원수들이 강하다고 겁을 낼 건가? 우리들이 약하다고 낙심할 건가? 정의의 날쌘 칼이 비키는 곳에 이 길이 너와 나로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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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너 살거든 독립군의 용사가 되고 나중에 독립군의 원령이 되니 동지여 너와 나의 소원 아니냐. 힘내리 너와 나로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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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압록강과 두만강을 뛰어건너라. 악독한 원수들이 쓸어 몰아라. 잃었던 조국 당산 매복하는 날 만세를 불러보세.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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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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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싸우러 나가세.
네, 마지막으로 승리의 함성 질러보겠습니다. 승리의 함성 발사! 네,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조심히 돌아가시고 이번 주 토요일에도 오후 네 시 고, 교대역 구 번 출구에서 유월 삼일 대선전 마지막 촛불 문화제가 진행됩니다. 끝까지 많은 참가 부탁드리겠습니다.